안녕하세요. 타이송입니다. 반드시 닥칠 경제붕괴, 식량 대란 준비해라. 네, 준비하세요라고 글자가 많이 들어가면 이제 글씨가 좀 작아져서요. 네, 그 말은 아니고요. 네, 준비하세요. 여러분, 제가 세상 돌아가는 상황들이 객관적인 자료들을, 근거적인 자료들을 이제 파악해서 알기 전에 이런 영상을 제가 찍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영상을 내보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왜 부정적으로 보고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 돌아가는 게 정말 파악이 되고, 예, 앞으로 올 상황들도 어느 정도 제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누구도 다 알 수는 없죠. 어느 정도 흐름을 파악이 됐을 때는 여러분들 이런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연휴 시작인데 제가 이제 이런 연휴 시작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영상을 내보내는 거는 이게 언제 시점이 될지도 모르고요. 또 사람이라는 거는 계속 들어도 자꾸 잊어버리고 준비한다고 해서 갑자기 왕창 구매하지 않는 이상은, 준비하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영상들을 계속 보고 보고 그럼 해볼까? 준비해볼까? 그래도 안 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정말 그 상황 닥쳐야지 정말, 정말 깨달으시려나? 네. 오늘 달러가 이제 1178에 마감을 했는데요. 보통은요, 금요일 날 환율 방어를 많이 합니다. 네. 장 마감 전에. 그래가지고 환율을 좀 떨어뜨려 놔요. 근데 상승으로 마감됐단 말이에요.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우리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이제 연휴가 길잖아요. 예, 수요일까지 연휴란 말이죠. 그러면 해외는 연휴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연휴 딱 끝났을 때 달러가 상승될 확률이 많이 매우 높죠. 지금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달러가 IMF 때보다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자료들을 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가계부채가 못 막으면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대출 규제를 엄청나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전세대출까지 규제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나마 신용 있는 분들 이렇게 해서 대출해가지고 돌려막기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왔는데 자영업자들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자살한 사람 엄청 많아요. 굉장히 심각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대출 규제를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가계부채가 지금 엄청나잖아요. 가계부채가요. 그때 최대란 말이에요. 그러면은요, 가계부채를 못 막으면요, 은행 부실로 넘어가거든요. 다음이 은행 부실이에요. 은행 부실. 은행 부실. 그 다음엔 뭐냐면은 금융위기예요. 금융위기. 그러면 지금 상황이 사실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 세계를 지금 close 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죠. 네, 자료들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로저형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와 현실 사이에는 벽이 있습니다. 이 벽을 미디어라고 부릅니다. 이 벽은 우리를 충격적인 진실에서 멀어지게 하는 도구입니다. 네, 미디어가 다 거짓이라는 게 아닙니다. 얘네들 미디어에서도 진실이 있어요. 하지만은 얘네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기 위해서 원하는 대로 끌고 가려고 할 때는 미디어가 우리에게 거짓을 다 뿌린다는 얘기입니다. 거짓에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죠. 네, 자기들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네, 음모론은 두 가지입니다. 근거 자료 없는 자신의 망상에서 나오는 음모론은 음모가 아닌 그냥 망상입니다. 정신병입니다. 정신병. 네, 근거 자료 없는 자신의 망상에서 나오는 거. 그렇죠? 두 번째는 음모에 관련된 전문가의 소견과 근거적 자료는 그 자체가 음모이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근거적인 자료만 가지고 있어도요, 이거는 뭐 법정에서도 근거적인 자료 자체가 이미 굉장히 효력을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흰고무신 이후 곡물, 이게 지금 머니투데이에서 이미지 수출하는 건데요. 이게 수입 제한보다 수출 제한이라고 잘못 쓴 것 같아요. 수출 제한 조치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더 많이 늘었어요. 지금은 3월 달이지만은, 그럼 그만큼 자기네 나라가 먹을 게 있어야지 수출할 수 없지 않습니까? 자기네 나라에도, 예? 자국민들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자원이 없어요. 우리나라 원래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수출의 의존도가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수입하는 나라거든요. 지금 이런 뉴스는 항상 나온 거는요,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 전부터. 이미 늦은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뉴스를 본다라는 건 이미 늦은 정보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 급등하는 식량 가격, 이게 지금 8월에 나온 거예요. 2021년도. 네, 127.4. 엄청 올라갑니다. 물론 이제 100의 기준이지만은 27.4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겁니다. 급등하고 있어요. 급등. 앞으로는 더 급등할 겁니다. 물가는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들 이제 재테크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은 무언가를 쟁겨놓고 사놓고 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 말씀 먼저 드릴게요. 짝퉁 아시죠? 짝퉁이 있다라는 거는요. 그러니까 가품이죠. 가품이 있다라는 거는 명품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마 이게 뭔가 좀 사놓고 뭐 이러는 거는 뭐 종말론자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게 92년도인가 다미선교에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뭐 우리나라에서 발칵 뒤집어졌죠. <clears throat> 그거는 뭐냐면은 그게 이제 휴거 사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휴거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먼저 나온 겁니다. 나와서 사람들한테 인식을 그렇게 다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세상에 혼란한 세상에서 지금 혼란한 시대입니다. 혼란한 세상이에요. 결코 지금이 정상적인 세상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여기 지금 상황에서 뭔가 준비하는 거는 종말론자 취급받기 싫고 남의 눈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게 잘못된 거죠. 왜냐면은 지금 세상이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은 이게 정상이 아니고 지금 언제 뭔가 터져도 터질 텐데 이 지금 상황을 뭐 남의 눈을 생각하고 뭔가 의식을 해서 준비를 안 해놓는다? 그거 정상이 아니에요. 그거는 바보예요, 바보. 네. 그리고 지금 봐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1,000원에 살 거를 왜 굳이 2,000원에 사냐는 얘기죠. 그럴 필요 없다니까요. 지금 쌀 가격도요. 제가 한국에서 나오기 전에 20kg짜리가요. 3만, 싼 거 20kg짜리가 명품 쌀 이런 거 말고요. 38,000 얼마 주고 샀었어요, 제가. 근데 지금 얼마예요? 뭐 58,000원 막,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그 쌀은요, 여러분들, 그 마른 페트병에다가 담아가지고 마늘 까가지고 넣으면 돼요. 물론 나사에서는 그렇게 마늘 까서 넣으란 말은 안 했어요. 근데 페트병에 보관하게 되면 8년 간다고 나사에서 그 인정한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쌀도 그렇고 여러분들 꼭 사용하시는 생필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미리 사놓으시는 게 좋아요. 휴지도 그렇고, 물론 뭐 휴지 없으면 물로 써도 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휴지를 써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건 어차피 쓰는 거잖아요. 어차피 사용되는 것들은 이렇게 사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를 이렇게 사놓는 게 좋을지 잘 하셔가지고 식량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깊게 생각하세요. 이게 어느 상황에 갑자기 빵 터질지 몰라요. 이 9월 16일 뉴스인데 쌀 비축량 역대 최대 확대. 근데 지금 다른 나라에 비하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작은 거예요. 이건 정말 그냥 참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만 9월 16일 뉴스예요. 예, 지금 굉장히 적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지금 중동의 스위스라고 불리우는 레바논이 최악의 식수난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국민 70%. 그러니까 이제 지금 레바논이요, 경제 위기에 지금 경제 위기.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네. 이거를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Des serviettes hygiéniques. Il vaut maintenant 5. Par exemple, tout le monde a des pâtes chez soi. C'est le déjeuner le plus rapide à faire, le plus simple à faire. Vous pouvez acheter un paquet de pâtes à 5 000 livres, 7 000 livres, grand maximum. Et là, on les trouve à 30 000, 22 000, 27 000, ça dépend après de la qualité et de la marque. C'est vraiment inimaginable. On a des prix qui ont augmenté d'une manière folle, 12 fois plus, 15 fois plus, 20 fois plus, ce qui fait que plusieurs personnes ont
네, 뭐 다는 못 알아듣겠고 이제 이 내용을 보니까 17유로래요. 17유로. 아까 17유로 화면에 써 있었죠? 17유로를 계산해 보니까 23,600원 정도 되더라고요. 아니, 파스타 한 봉지에 23,600원이면 살인적인 물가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아이 뭐 레바논이니까 뭐 베네수엘라니까 뭐 다른 나라니까 이러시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호의호식하는 게 맞고 저 나라는 안 좋은 게 맞나요? 그게 아니라 이거는요, 시간일 뿐입니다. 반드시 모든 나라에게 닥치는 거는 확실해요. 그거는 시기적인 문제일 뿐이에요. 나라마다 다를 뿐이에요. 언제 시기 오느냐에 다를 뿐이지 반드시 온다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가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그게 갑자기 닥치면요, 진짜 여러분들 사람이 먹고 사는 거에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에 따라서 사람이 많이 변합니다. 특히 먹는 거. 네, 역사적으로도 이미 다 있지 않습니까? 제가 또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러니까 제 아는 지인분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해서, 네, 어쨌든, 네. 눈이 뒤집힌다고요. 눈이 뒤집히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별의별 현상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멀지 않았다라고 저는 봐요. 이게 올해가 될지 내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점점 점점점 제가 개구리 그 실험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높은 온도에 갑자기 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 튕겨져 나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서서히 온도를 올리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 경제가 지금 인플레이션이 우리 과거에 비해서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뭐냐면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니까 죽는지 모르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 같은 걸 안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계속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 깨달은 순간 어떻게 되냐?
폭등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겠죠. 아수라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차피 지금 얘기해도 사람은 망각동물에서 잊어버리고 또 준비한다고 해서 막 갑자기 막 슈퍼마켓 가서 왕창 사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서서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사놔서 회전하면서 돌리면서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굳이 1,000원에 살 거 2,000원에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건 이제 점점점 TV라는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또 이곳에 들어가서 한번 시청하시면요. 좋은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먼저 보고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미국 농부들은 미국 정부가 보낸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 편지에는 이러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농작물을 파괴하라. 농작물을 파괴하면 일반 수매가의 1.5배를 정부에서 지불하겠다. 만일 작물을 없애지 않는다면 벌금을 내게 될 것이다. 빌 게이츠는 농업에서 나오는 탄소가 지구온난화에 일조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미국 농업의 근간을 무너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지요. 바이든 정부는 빌 게이츠의 탄소 중립 정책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농부들에게 농작물을 파괴하라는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농부들이 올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Is it true that the government is paying farmers to destroy their crops? And the simple answer to that is yes, they are.
I initially heard about the government paying farmers to destroy their crops. I thought it was a load of bullshit. Well, lo and behold, we received our destruction notice the other day. So basically, there's two options on how to destroy the crop. The government could fly on Agent Orange, or we could manually destroy the crop ourselves. But we put too much blood, sweat, and tears in it to let them destroy it, so we decided to manually do it ourselves. Basically, it said if we used a lawnmower to destroy the crop, we could receive an extra $600 an acre. Something about the low carbon footprint or something. So that's what we're doing. Now, they really didn't tell us how many acres to destroy. They just said, get after it and we'll be watching you from satellite. We'll give you a call when you've destroyed enough. I better get back after it.
So me and my coworker got talking today, and something came up that I didn't really think about when my dad mentioned it to me. He's worked in the agriculture industry for over 40 years. This year, farmers are being offered 1.5 times the value of their crops to destroy them. They're also being told by the federal government they will not receive subsidies for farming if they refuse to destroy their crops. What does that mean? That means that the farmer cannot afford to provide you with food based upon the taxes the government is levying on him if the government doesn't in turn give him back his tax money to provide you with food. They're not going to subsidize them if they don't destroy the crops. They'll pay them more than what it's worth, and they want them to destroy it, and they'll still get their subsidies. They're trying to create a food shortage. We've got 8 months to get our own food supply, or we're probably going to be facing mass starvation.
준비해서 나쁠 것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점 더 좋다.
네. 지금 이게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뭐,
오늘은 잠깐.
이렇게 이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뭐 8월에 올지 아니면은 뭐 언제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점점 더.
근데 이게 지금 탄소 중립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탄소 중립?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참, 인류가 살아야 되는데 탄소라는 명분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 결국에는요. 네. 이거 대학이 진행 중 대학사요. 네, 결국에는 뭐냐면 이겁니다. 네, 세계 인구를 5억으로 조지아주에 있는 가이드스톤 세계 인구를 5억으로 줄이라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명분이에요. 이거 사실 미친 거예요. 네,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세계 인구를 감축해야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온난화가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네? 참. 아니, 탄소 중립을 위해서 작물을 다 파괴해라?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상식이 안 맞는 거예요. 상식이 안 맞는 거를 그냥 이거에 대해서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잠시만 이거 하나 좀 더 볼 게 있습니다. 아, 참. 그래서 그냥 상식만 가지고 있어도요, 이 세상을 좀 바로 볼 수 있어요. 아, 문제가 매우 심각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가보십시오. 24만 2천 acres. 이거를 얘가 사들였단 말이에요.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얘가 이런 애가 아니었잖아요. 원래 얘가 하는 애가 컴퓨터 쪽이었잖아요. 얘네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요. 독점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많은 농민 사들이고 정부의 압력을 통해 가지고 독점하니까 돈을 벌고 인구를 감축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원래 먹는 거로 끌고 가는 거예요. 먹는 걸로 다 유혹하는 겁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서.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셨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세상이 일어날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죠? 모르시면은 제 영상을 좀 보시면 미국 법원, 미국 CDC 안전 거기에서 질병관리청에서 왜 좀비를 얘기하겠냐고요. 그런 세상이 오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것도 뉴스도 접종 승인 예상이라고 하면요. 이게 10월 말이 될지 조금 늦춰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반드시 나와요. 5에서 11세. 여러분 자녀들도 다 죽음의 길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니시지만, 제 영상 이런 아까 점점저 TV나 이런 것도 다 우리 구독자님 오픈 채팅방에 통해 가지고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세상이 오니까, 네, 지금 뭐 9월 15일 뉴스입니다. 이상 반응 1만 715건, 사망 17명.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지금. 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진짜로, 이게 제가 아예 그냥 놨어요, 여기서 손을. 땀 때문에 붙는 게 아니라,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보이죠? 네. 찍었어요? 동영상?
맞으셨는데 심장이 아프시다고.
붙어요. 그냥 이렇게 자석 붙어 붙는 거. 맞아요.
네, 보셨죠? 이제 한국도 이제 많은 사람이 맞았기 때문에 이런 블루투스가 잡히고 자석이 붙고 이런 일들이 많아요. 예, 물론 이제 물주사도 있습니다. 이제 그 흰고무신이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처음부터 막 이런 부작용이 생기면 이제 사람들 거부감이 있을까봐 처음에 의료진이나 이런 사람들을 처음에 맞았던 사람들은 이 뭐죠? 식염수 이런 거를 넣은 것 같다 하더라고요. 우리 오픈 채팅방에도 의료 업계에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맞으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이것도 보십시오. 이거 영상 키게 되면은 이름 나오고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검열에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 검열하는 것 자체가 웃긴 거예요. 그럼 왜 그런지 아시잖아요. 얘네들 특허를 냈거든요. 예. 이거 봐보십시오. 이게 영문 원본인데 특허를 냈어요. 2015년도에 미리. 이게 이미 다 계획된 거라고요. 못 보신 분들 계시니까. 이것도 영문 뉴스 봐보십시오. 그리고 구글 특허 관련해서 딱 들어가면 다 나와요. 네. 누가 냈냐? 마이크로소프트요. 네. 2018년도 우선권이 저기면은, 네. 얘네들이 돈 많아서 이거 냈겠습니까? 앞으로 디지털 화폐를 몸으로 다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인체 활동을 통해서 디지털 화폐를 지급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고, 네, 이런 세상이 오고 앞으로 뭐 지금, 그래서 결론은 식량을 준비하십시오. 식량을 천천히 지금부터 들으시는 분들 의심치 마시고, 이게 저도 언제 올지 몰라요. 하지만 경제 위기는 분명히 오면서 식량 대란이 생길 거고, 점점 점점 가해지면 심해지면 심해지지 절대 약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못 믿겠으면 직접 좀 찾아보시고 좀 공부를 하시면 좀 더 자기 자신의 확신을 갖지 않을까. 남이 주는 거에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직접 찾아보시고 하시면은 더 확신을 갖지 않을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지금 미국 내에서 원래 보통 미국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면은 물론 이제 4년밖에 못했지만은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원래 관례처럼 이렇게 됐는데 관행처럼 되었는데 지금 트럼프는 지금 미국 내에서 이 한가위 TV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분인지 어떤지 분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트럼프가 지금 많이 미국 내에서 정말 열풍이 지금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경제가 추락하고 굉장히 안 좋은 상황 때 얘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흰고무신이 얘가 승인하고 나서 대통령직에서 나간 거잖아요. 아시죠? 예, 이스라엘 평화협정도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 했을 때 한 거고. 근데 지금 점점 앞으로 얘를 바이든은 지금 너무 못하고 있어요. 헛소리를 많이 하고 있고, 뭐 치매 걸리, 정말 저 영상 봤는데 치매 걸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뭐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통해 가지고 더 욕을 먹고 있는데, 그리고 경제가 안 좋아지고 점점 좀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지금부터도 트럼프를 틀을 지금 열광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얘를 더 많이 찾겠죠, 틀을. 네, 그런 거 상황을 봤을 때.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지금 CDC입니다, 미국. 네. 이거 지금 여러분들 웃기려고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니까요. 좀비 대비책에 대해서 웃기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연관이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깊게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가는지 세상이. 왜 이렇게 가는지 좀 세상에 좀 하시고요. 뭐 식량 사셔가지고 저기 하시면은 만약에 잘못 썼다 생각하시면 저한테 가져오십시오. 제가 다시 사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준비를 지금부터 천천히, 천천히란 얘기는 차분하게 먼저 계획을 세우고 뭐를 사야 될지. 국수 같은 거 괜찮아요. 면 종류는 또 여럿이 먹을 수도 있고 보관도 좋고, 그래서 뭐 쌀도 잘 보관하시고 비닐봉다리 여러 가지 다 정리하면 정리할수록 많습니다. 언제 그 부분은 제가 날 잡아가지고 뭐 생존 이런 어떤 사이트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서 좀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